준TV입니다. 오늘 바로 할 게 없어요. 그래서 편집 영상으로 한번 조그맣게 한 2, 3분 정도 만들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원래 지금 로블록스를 하려고 했는데 로블록스가 안 들어가죠. 안 들어가죠. 모르겠어요. 로블록스 MBTI 3편 찍으려고 했는데 3편은 5월 16일 날 올라가는 거죠. 재밌어서 근데 먼저 찍어 놓으려고 했는데 왜 안 되는 걸까요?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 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짧게 찍었습니다. 안녕! 1분 넘으면 쇼츠 아니죠, 여러분?